나는 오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 나는 오늘 변한다. 지난 주말 중앙일보 기사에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오그 만디노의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세일즈맨 이 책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공감이 되어서 오늘은 이 기사 내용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일즈맨은 넓은 의미로 파는 것이 직업인 사람이다. 우리는 대부분 세일즈맨이다. 뭔가를 판다. 정치인은 정책을, 기업인은 상품 용역을 판다. 종교인은 진리를 판다. 선생님은 지식을 판다. 예언자는 미래를 위한 영감을 판다. 자기계발서는 성공이나 행복, 돈 버는 법을 판다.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세일즈맨의 저자는 세일즈맨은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직업이다. 하지만 가난에서 벗어나고 큰 돈을 벌려면 세일즈맨만 한 직업이 없다고 주장한다. 이 소설 주인공은 낙타몰이꾼 출신인 거상 하피드다. 그는 그가 입수한 두루마리 열 개에 적힌 축제의 비밀을 실천해 일 세기 최고의 갑부가 됐다. 하피드는 두루마리를 사도 바울에게 물려준다. 사도 바울 또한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세일즈맨이라는 것이다. 두루마리를 관통하는 핵심 테마는 이것이다. 나는 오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 나는 오늘 변한다. 나는 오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 나는 오늘 변한다. 두루마리 열 개에는 다음과 같은 원칙이 있다. 일. 나는 좋은 습관들을 기르고 그 습관들의 노예가 된다. 이. 나는 가슴에 사랑을 품고 오늘의 태양을 맞이한다. 삼. 나는 성공할 때까지 집요하게 나아간다. 사. 나는 자연이 낳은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오. 나는 오늘이 내 인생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산다. 육. 나는 내 감정의 주인이 된다. 칠. 나는 세상을 향해 웃는다. 팔. 나는 오늘 내 가치를 백 배로 늘린다. 구. 나는 지금 행동한다. 내가 가진 것은 지금밖에 없기에. 십. 나는 신의 지도를 받기 위해 기도를 한다. 하피드는 두루마리에 적힌 이 열 개의 원칙을 실천해서 세계적인 갑부가 되었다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세일즈맨 이 책은 전 세계에서 이천오백만 부가 팔렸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위대한 상인의 비밀로 제목이 바뀌어서 팔렸어요. 아마 여러분들 자기계발서 좀 읽으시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이 책 읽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인기가 아주 많았던 책이죠. 여러분들은 두루마리에 적힌 이 열 가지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원칙들 중에서 첫 번째 원칙이 정말 마음에 와 닿았어요. 나는 좋은 습관들을 기르고 그 습관들의 노예가 된다. 어우, 정말 와닿는 말이에요. 나는 좋은 습관들을 기르고 그 습관들의 노예가 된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세일즈맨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좋은 습관들의 노예가 되어봅시다.